배달대행 일프로.
네, 커피 배달을 하고 왔습니다. 중간 점검을 해드릴게요. 네 시 반에 시작을 해서 지금이 여섯 시, 한 시간 반 동안 만 천구백삼십 원, 거의 만 이천 원 수입을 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육 분. 주문수는 지금 적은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. 으로 하다 보면 제일 신경 될, 제일 신경 써야 될 게 주차죠. 어, 말하는 사이에 또 주문이 들어왔습니다. 어, 어, 가깝습니다. 어, 가까워요. 와우. 어, 바로 건너편인데요. 출발지 피자집이고요. 아, 오늘 피자 많이 들어오는데요. 시간은 사 분. 꿀입니다. 자, 이제 네 번째 콜을 시작하도록 할게요. 서오릉 피자, 피자 픽업했습니다. 음, 도착지는 오 점 일 킬로미터, 십칠 분. 아, 거의 한 이십 분 넘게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거리가 좀 꽤 되네요. 저녁 시간에 한 오천이백 원 좀 약하죠. <laughs> 자, 이제 피자를 이제 조심히 배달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방금 전에 피자를 배달했습니다. 어, 여기가 어딘가 했더니 향동동? 연신내에서 향동동까지 온 게 거의 한 이십 분 걸렸고요. 다시 거의 또 이십 분 걸리네요. 아, 이런 데서 시간을 많이 까먹은 것 같아요. 아, 이, 앞으로 이런 향동동 콜은 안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지역적인 특성을 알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여기서는 콜이 안 나오니까요. 이 은평동 구산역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또 이십 분 걸립니다. 원상복귀 하겠습니다. 네. 와, 제가 외진 곳에 와가지고 조금 실망감을 내비쳤잖아요. 아, 근데 요 근처에서 그 시내로 들어가는 팔천오백 콜이 떴습니다. 거리는 이 점 칠 킬로미터, 한 사 분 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. 픽업했는데요. 와, 이거 좀 많이 부피가 큰, 음, 가격이 오만 사천 원입니다. 칼국수에서 오만 사천 원이니까 부피가 좀 되는 거죠. 도착지는 삼 점 팔 킬로미터. 이제 내비상으로 십 분인데요. 자, 이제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팔천 원이 넘는 금액이라 마음이 푸근합니다. <laughs> 네, 마음이 참 푸근해요. 도착하기 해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아, 네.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벌써 해가 졌습니다. 저녁에 배송할 때는 아무래도 사람 조심이 제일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. 자전거, 뭐 할아버지 할머니, 리어카, 뭐 이제 골목길에서 갑자기 나올 수가 있거든요. 중간에 중간 점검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건 했고요. 네 시 반부터 네 시 반, 다섯 시 반, 여섯 시 반, 일곱 시 반, 세 시간 반 삼만 이천 원 했고요. 음, 오늘 목표는 오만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은평구 저녁 여덟 시 거의 다 됐고요. 음, 평균 단가 사천백 원. 어, 콜수는 만음으로 지금 뜨고 있습니다. 하지만, 어, 제 피디에는 조용합니다.
지금 연신내 근처에 있는데요. 이 정도면은 위치도 괜찮고 곧 콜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또 콜을 대기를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아홉 시입니다. 아홉 시고요. 저는 투잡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 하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홉 콜하고 사만 삼천 원입니다. 매출이요. 키로수는 딱 오십 킬로미터 탔네요. 오십 킬로미터 타고 사만 삼천 원. 삼십 분당 한 콜하고 한 콜당 평균 단가가 사천칠백칠십 원입니다. 쿠팡이츠 투잡 알바 지금까지 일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